김철현 문샤론의 5분 청생코, 청소년을 생각하는 코너.
안녕하세요. 5분 청생코 시간 청소년을 생각하는 코너 김철현입니다. 저희가 다음 주부터는 꼭 샤론 자매하고 함께 나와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를 맞아서 여러분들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잠깐 생각해 볼 것은 우리 청소년들을 이렇게 지도하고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한 가지 꼭 이렇게 아이들하고 대화를 나눠야 하고 그 아이들에게 미리미리 얘기를 해주고 그래서 그 결정의 시간이 왔을 때 그 아이들이 좋은 결정할수록 도와줘야 될 게 제가 생각할 때는 다른 거 다 보다도 정말 이 휴대폰, 전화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셀 폰, 그리고 랩탑. 그래서 인터넷에 관한 그 아이와 또 부모님의 대화가 너무나 필요한 것 같아요. 요즘 아이들이 이렇게 초등학교 때부터도 보면은 랩탑을 써야 되고 또 전화를 써야 되고 그럴 때가 많은데 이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차피 이 아이들이 그런 셀 폰이나 인터넷에 노출이 될 텐데 뭐 좀 미리 노출이 되는 게 뭐가 그렇게 나쁘냐. 그리고 어차피 나쁜데 이렇게 그런 웹사이트나 그런 포르노 사이트 같은 데 들어가서 그거에 노출이 될 거면은 미리 되어서 우리가 잘 지도하면 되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하는데 그것은 참 제가 보기에는 잘못된 생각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똑같이 나쁜 것에 노출이 되더라도 아이가 어느 정도 성장해서 성인이 다 되어가서 대학생 때 노출이 되는 거하고 7, 8살, 뭐 10살 때 노출되는 거하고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제가 알고 있는 저희 아는 형제 중에도 이 인터넷 포르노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고 너무 그걸 끊지 못해가지고 고생하는 형제들이 있는데, 근데 그 형제하고 이야기를 해보면서 제가 알게 된 게 이 친구가 그렇게 포르노 사이트에 노출이 된 게 10살 때라는 거예요. 그렇게 어렸을 때 벌써 노출이 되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아이들에게 그렇게 전화기를 허락하고 셀 폰 같은 거, 핸드폰을 갖게 하는 것을 허락을 할 때 이 아이가 우리 아이는 착하니까 그런 나쁜 데 들어가지 않겠지. 그리고 너 그런 데 절대 들어가면 안 돼. 하루에 2시간만 써야 돼. 숙제할 때만 해야 돼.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가지고 이 아이가 그렇게 부모 말씀을 따라가지고 그런 나쁜 사이트에 들어가지 않고 하겠느냐. 그렇게 생각하는 건 너무 순진한 생각이죠. 거의 100% 모두 다 아이들이 휴대폰을 갖게 됐을 때, 셀 폰을 갖게 됐을 때 포르노 사이트나 그런 데 노출이 된다고 보는 것이 그것이 현실적으로 맞는 그런 생각입니다.
여기 잠언 6장 말씀 보면은 27절 28절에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야 어찌 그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야 어찌 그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을 품고 있는데 옷이 어떻게 안 탑니까? 그리고 숯불을 밟고 있는데 어떻게 발이 안 될까요? 그래서 휴대폰 이렇게 클릭 몇 번만 하면은 한 번만 하면은 안 좋은 사이트로 연결이 되도록 다 이 만드는 사람들이 얼마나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우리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addict이 되게 만들고 참 이거 안 좋은 건데 돈 벌려고 그 사람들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아무리 조심한다고 그렇게 해도 또 부모가 시킨다고 해도 그 유혹을 뿌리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아이들한테 이 핸드폰을 허락하는 순간에 아, 이 우리 아이가 이런 나쁜 것에 노출이 되는 거다. 그거를 인식을 하고 그거를 다 예상을 하고 그걸 줘야 되겠죠. 그렇다면은 이 아이가 그런 때 나쁜 곳에 노출이 될 때 좀 그래도 하나님 말씀 생각하면서 또 자기 앞날을 생각하면서 아, 내가 이런 것에 자꾸 노출이 돼가지고 그 중독이 되면 안 되지. 그리고 내가 이거를 좀 우리 교회 선생님이나 우리 부모님한테 좀 상의를 드리고 도움을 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그 정도 성숙한 나이가 되었을 때에 그 핸드폰을 주게 하는 것이 바람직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저희들이 아이들에게 전화기를 허락하는 그 시점을 늦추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주는 건 너무 빠른 것 같고 고등학교나 되어서 가능하면 뭐 대학생 되어서 하면 제일 좋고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 이제 아들, 딸들 이제 교회 형제 자매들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같은 부모님들이 상의해서 비슷할 때 줘야죠. 그래서 고등학교 때 준 것 같아요. 지금 기억을 돌이켜보면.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받는 것보다 중학교 때 받는 것보다는 훨씬 낫죠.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어렸을 때, 아이들이 뭐 7살, 8살 되었을 때 이 대화를 시작해야 됩니다. 이 주제에 대해서. 왜 핸드폰이 나쁘고 왜 이런 것이 너의 인생을 망치게 되고 그리고 이 아이들이 좀 좋아하는 그런 취미 생활을 좀 개발해 주는 게 좋아요. 운동을 좋아하는 아이 같으면 운동을 좀 시키고 아니면 음악이라든지 뭐 글짓기라든지 그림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에 관심을 뭐 과학이라든지 그런 더 좋은 것들에 관심을 가지고 그것으로 해서 아이들이 시간을 많이 이제 쓰게 하고 그러면은 그 핸드폰에 대한 유혹이 훨씬 덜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부모님들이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좋은 쪽으로 시간을 쏘도록 흥미를 이렇게 디벨롭 해주고 그리고 자기의 소질을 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노력을 통해서만이 아이들이 정말 바르게 자라고, 정말 어렸을 때부터 얼마나 요즘 ADHD로 고생하는 아이들이 많습니까? 그것이 정말 끝도 없이 들어오는 그 소셜 미디어, 그런 인터넷에 그런 여러 가지 좋지 않은 내용들, 그런 것들 때문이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집중을 못하고 책도 잘 못 읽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책 읽히고 운동시키고 좋은 것에 시간을 쓰게 만드는 부모님들의 그런 노력이 너무나 필요하고, 전화기 절대로 일찍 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 새해를 맞아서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그런 대화를 나누고, 또 큰 아이들에게도 이런 대화를 통해 가지고 이 고등학교 대학생 우리 언니, 오빠, 형, 누나들이 또 동생들, 이 교회 청소년부 동생들이 아니면 자기 집의 동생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고 이런 좋은 조언을 줄 수 있는 그런 가정과 교회가 되면은 우리 아이들 자라나면서 이 핸드폰에서 오는 그 많은 그런 좋지 않은 그런 독한 내용들, 그 너무나 해가 되고 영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망치는 그런 유해한 것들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대화를 미리 나누고 어떻게 하시든지 학교에서 막 요구를 하더라도 좀 편지도 보내고 그러면서 학교 선생님하고 상의하면서 아이들에게 이 핸드폰을 허락하는 시기를 늦춰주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청생코 시간 여기서 마치고 저희는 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국 남침례교단 소속 그레이스 포인트 침례교회 부교역자 부부시며 미국 중서부 지역의 7개 대학 캠퍼스에서 유학생과 대학원생들을 대상으로 캠퍼스 사역을 하고 계시는 김철현, 문샤론 사역자의 5분 청생코 청소년을 생각하는 코너였습니다. 사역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전화 510-381-4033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